상표권의 실질적인 개발자와 개발비용의 주체 등이 적법하고 공정하게 상표권을 보유하지 않은 대표자의 상표권을 법인의 자금을 인출할 용도로 사용하게 된다면 충분히 세무조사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원하게 세금을 풀어주는 세무사 박정현입니다. 최근 들어 국세청에서 세무조사가 많이 시행되고 있는데, 특히 문제로 대두되는 것이 이제 바로 상표권의 소유권 문제입니다. 상표권이라 함은 상품을 표시하는 상표에 대해 다른 업자의 상품과 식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문자 등을 말합니다. 상표법에 따라 특허청의 등록상표를 사용해서 독점권을 가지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단어지만 CJ에서 상표권을 가지고 있는 햇반이라는 단어도 있고, 롯데제과의 빼빼로도 상표권이 출원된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이러한 상표권을 침해하면 경고장을 보내고 사용하지 못하도록 권고하는 법인의 소중한 자산이죠. 그런데 상표권이 절세 및 탈세의 수단으로 사용되니 이에 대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은 새로운 상품을 출시하게 된다면 추후 호환 가능성 및 브랜드 침해 예방을 위해서 특허청에 상표권을 출원을 하시고 사업을 영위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제 법인 자금을 통해서 상표권 출원 자금을 지출하고 출원하더라도 상표권 소유자를 법인의 대표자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즉 법인에서 개발한 상표권을 사주의 명의로 등록을 하고 법인으로부터 사용료를 받게 되거나 추후에 상표권을 법인에게 양도하면서 법인 자금을 인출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애초부터 대표이사가 상표권을 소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상표권 출원 자금의 지출처가 애매하다고 한다면 한번 곱씹어 보셔야 합니다. 법인이 개발한 상표권을 대표이사 명의로 등록하고 추후에 법인에게 대여, 양도해서 법인 자금을 부당하게 유출을 한다면 바로 정확히 탈세 항목이 됩니다. 애초부터 법인에서 상표권 출원 자금과 용역을 제공을 했다면 개인 소유가 아니라 법인의 소유로 등록해야 함이 맞습니다. 따라서 상표권의 실질적인 개발자와 개발비용의 주체 등이 적법하고 공정하게 상표권을 보유하지 않은 대표자의 상표권을 법인의 자금을 인출할 용도로 사용하게 된다면 충분히 세무조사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문제가 되는 지적재산권에는 상표권뿐만 아니라 특허권과 디자인권 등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적법하고 공정한 절차를 거쳐 보유하게 된 대표이사의 상표권이라는 명목이 있어야 할 것이고요. 이를 로열티 계약 등을 체결을 해서 법인이 사용하고 사용료를 지불하거나 상표권을 법인에게 이전을 해야만 정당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상표권을 활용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상표권에 대해서 충분한 장점이 있습니다. 개인 자산을 법인에게 양도를 하면서 근로소득이나 배당소득보다는 적은 세금을 부담을 하고 자금을 인출할 수 있는 점이 있고요. 그로 인해 기존에 처리하지 못했던 가지급금을 해소하는 방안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상표권을 법인에 현물 출자하게 된다면 법인의 자본금이 증가하게 되어 부채 비율이 감소하고 그로 인해 대외적인 신용도도 증가할 수 있습니다. 만약 상표권의 평가액이 2억 원이고요. 그 금액으로 법인에게 양도를 했을 때 개인 사업자는 상표권의 양도소득에 대한 이익을 기타 소득으로 과세하게 됩니다. 전체 금액의 60%는 필요경비 의제로 1억 2천만 원의 비용 처리가 가능하고요. 남은 금액인 8천만 원에 대해 22%의 세금을 과세하게 되는데 다른 소득이 없다면 1,760만 원 정도의 세금을 부담하게 될 겁니다. 반면에 2억 원을 근로소득으로 인출하게 된다면 최소 3배는 많은 5천만 원 선의 근로소득세가 발생하죠. 이렇듯 상표권에 대한 컨설팅을 통해 절세를 해준다고 접근하는 업체에 대해 한 번 더 고민하셔야 되는 타이밍이고요. 정확하지 않은 근거를 바탕으로 한 무분별한 컨설팅으로 추후 더 많은 세금까지 납부하는 안 좋은 사례는 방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리고 다음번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